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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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하하하. 비전 2020 지났네.
뭐라고?
난 아무것도 못했는데 부모님께 너무 죄송해.
진짜로?
근데 나는 너무 부족해. 그래도 열심히 공부할 거야.
믿어줘.
이젠 부끄럽지 않도록 believe. 어수룩한 고딩 졸업하고 직장 갔다 경험 쌓고 서울대 대학 왔어. 지금 원리 말씀 공부 참 부모님 사랑 따라가고 싶어. 심정 채우고 싶어. 그러렴 전도 목회 만물포기 자신을 버리고 오직 부모님 중심 삼고 행동해. 그럼 재밌게 깨달을 거야. 부모님께 도움드릴 수 있을 거야. 전 세계 사람들을 외치네 하늘 부모님 성회.
성회.
참 부모님, 하늘 부모님, 우리 공생공양 공의주의 말씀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아주 아주 우리 하늘 부모님 자녀. 비전 2020에 뭐했니 니들?
뭐했지 뭐했나. 이제는 부모님 따라가야지.
라라라라라라.
지난 나의 삶이 지금 나의 삶이 그래 모든 날 주시러가 된 이야기지. 힘들 땐 나의 하나님을 불러 말할 수는 없다. 하나님이 말해주셨어. 정성수가 714 21 40 43에 120 경배해 기도드려 훈독 정성 드리니 갈 수 없던 길도 갈 수 있도록 만든 나의 하나님 참 부모님에게 감사하지. Thank you. 포기하고 싶지만 때론 누군가가 나의 인생에 왔다 갔다 해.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나의 뜻이 아니라도 열심히 하지.
Get up!
세계
사람들을 외치네 하늘 부모님 성회!
성회. 부모님,
하늘 부모님, 우리 공생공양 공의주의 말씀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아주 아주 우리 하늘 부모님 자녀 영영 영원히 약속했던 길 가기로 부모님 발자취 뒤로 걸어갈게요 영원히.
Let's go, let's go.
당당 당연히 73억 이루 복귀 기쁨으로 가득 차 부모님께 나 외칠 거야. 부모님 해냈습니다.